네, 어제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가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압도적인 지지로 재선임됐죠. 이 대표는 이번 연임을 발판으로 차기 대권 레이스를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법 리스크는 존재하죠. 당장 외연 확장과 사법 리스크 대응이 과제로 떠올랐는데요. 자, 그런가 하면 최고위원회에 출마했던 민형배 의원은 수도권에서의 반등세를 기대했습니다만 지도부에 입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서는 호남 정치가 이제 중앙정치 무대에서 변방으로 몰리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슈판은 이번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결과를 토대로 앞으로의 정국 운영과 호남 정치의 과제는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보죠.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광주가톨릭평화방송 나오셨습니다.
<laughs> 예. 제가 광주 인성고등학교도 졸업하고 광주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laughs> 시민인데 광주도 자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앞으로 자주 연결해 주시면 저희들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투쟁이라든지 공익활동 우리 광주 시민들과 잘 공유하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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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낙 또 중앙 무대에서 정말 열성적으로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늘 또 멀리서 광주에서 저희들 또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늘 응원드립니다, 소장님.
예, 깊이 감사드리고 요즘에는 제가 민생경제연구소뿐만 아니라 안진걸 TV 같은 유튜브도 열었고요.
<laughs> 네네. 예.
또 그 저소득 서민들이 긴급한 생계가 있을 때 어디 무상으로 돈을 주는 데가 없습니다.
예.
저희는 1인당 10만 원씩 긴급으로 무상으로 지원하는 홍길동 은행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또 꿈수저 청년들을 위한 장학기금까지 만들어서 윤석열 정권이 포기한 민생, 우리 범민주 진보 세력이 직접 챙기자.
아유. 예.
민속해박 지원금 같은 게 절실한데 그걸 무조건 묵살만 하고 있으니 제가 직접 챙기자 이런 캠페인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아유, 대단하십니다. 아무튼 참 박수를 보내고요.
예, 감사합니다.
자, 소장님 어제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좀 관심 있게 지켜보셨죠?
예, 정말
예. 먼저 총평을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예. 당대표 선거야 워낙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우리가 똘똘 뭉쳐 투쟁해야 된다. 예전에 DJ랑 함께 했던 것처럼 노명 함께 했던 것처럼 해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떨어졌던 건 사실이지만 최고위원 선거가 정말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민주당에 대한 중도층이라든지 중간층의 관심도 굉장히 올라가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처음에 이제 13명에서 8명으로 줄어들고 그 8명에서 또 5명이 되는 과정이 굉장히 드라마틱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전현희 의원이 2등으로 부상하고 정봉주 전 의원이 이제 떨어진 것만 봐도 이제 민주당이 당원이나 지지자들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고 아예 중요성을 넘어서 관철이 되는 정당이다.
예.
국민주권 시대에 맞게, 당원주권 시대에 맞게 상당히 변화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예. 자, 민주당의 역사를 되짚어 보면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24년여 만에 처음으로 이 대표 연임되는 이런 기록을 세웠는데 어떤 좀 정치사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맞습니다. 예, 뭐 DJ 선생님 어저께 15주년, 서거 15주년이었잖아요.
15주기, 예, 그렇죠.
예, 지금 생각해도 지금 예를 들면 서울 지역에는 뭐 광주도 그랬겠지만 민주 민생 평화를 위해 헌신한 김대중 전 대통령님 서거 15주기 추모합니다라는 현수가 많이 붙어 있거든요.
네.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대통령, 민주주의와 민생과 평화와 서민경제에서 가장 헌신한 대통령으로 기록되고 있는데 그때 왜 DJ가 연임했고 DJ를 중심으로 뭉쳤습니까? 당시에도 학생들이라든지 노동자들 중에는 반대하거나 비판하는 사람도 꽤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최초의 정권교체, 군부 독재를 퇴진시키고 또 사이비 문민정부였던 김영삼까지 극복해서 제대로 된 정말 민주정부 만들어보자 해서 연임도 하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김대중 당선에서 뛰었거든요.
네.
비판하면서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비판적 지지자라는 말도 나왔는데 저는 그때랑 상황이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를 찍은 당원들이나 응원하는 지지자들이 다 무조건 좋아서만 응원하고 지지하는 건 아니겠죠. 정말 열광적으로 좋아하는 분들도 많은 건 맞지만 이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폭정과 폭압, 그다음에 이 정치검찰 독재 정권의 그 무도한 짓거리들, 그리고 무속 비리 비선 정권의 부정과 비리가 너무 극에 달하니까 심지어 최근에는 나라를 아예 일본 다시 팔아먹는 듯한 행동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야당의 지도자 중심으로 다시 한번 똘똘 뭉쳐서 연임을 해서라도 이재명 대표 스스로는 굉장히 피곤하고 부담스럽겠지만 그걸 통해서라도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조기에 종식시키고 반드시 다시 민주 세력이 재집권해야 된다라는 범국민적 열망이 연임으로 이어졌다고 봅니다.
네. 예.
이재명 대표도 본인은 정말 너무 힘들고 피하고 싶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역사가 국민이 그를 연임으로 만드는 측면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어찌됐든 이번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연임을 성공하면서 대권 레이스로 가는 발판을 마련했다라는 이제 분석인데요. 자, 문제는 이제 이 대표를 좀 올가매고 있는 게 바로 이제 사법적인 리스크 아니겠습니까? 이런 좀 어떻게 극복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정확히 사실 사법 리스크라 그러면 뭔가 본인이 큰 잘못이 있어서 리스크가 발생한 것 같아서 좀 더 정확한 표현은 우리가 요즘에 뉴라이트라고 하지 않고 일제라이트라고 하는 것처럼 사실은 정치검찰의 마녀사냥 리스크인데요.
일제라이트. 예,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에 기소가 됐기 때문에 유죄 선고가 나면 일정한 타격은 불가피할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과반수 이상 또는 거의 대다수에 가까운 국민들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정치검찰이 수백 번의 압수수색, 그 다음에 뭔 조직폭력배가 돈다발을 흔든 것까지도 가짜뉴스까지 퍼뜨려가면서 죽이려고 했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가지고 큰 타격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겠죠.
예를 들면 지금 기소되어 있는 것들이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네.
무죄가 나온 무죄가 나온 대로 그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 또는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조기에 종식시켜야 된다라는 여론이 더욱 고조될 것이고요. 만약에 이제 기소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라도 유죄가 나와도 논란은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들께서는 어쨌든 법원이 유죄를 선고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좀 당사자 책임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논란이 있겠지만 대다수의 각 국민들 또는 과반수 이상의 상당한 국민들은 정치검찰의 무리한 기소와 또 사법부 편향된 결정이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큰 위기 없이 일부가 유죄 선고 나와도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희들은 대부분 또는 다 무죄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재명 2기 체제 핵심 과제로 꼽는다면 바로 외연 확장과 사법 리스크에 대한 극복 또는 대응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이 대표가 연임에 아주 압도적인 지지율로 성공을 했습니다만 일부에서는 이 대표의 연임 성공으로 우리 중도층이 좀 이 반감을 가지면서 일부 이탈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전당대회 과정에서 김두관 후보 또 정봉주 이제 최고위에 출발했던 후보 이 쓴소리라고 하면 쓴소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수용하지 못하는 당이 과연 민주당인가 대한 그런 걱정 어린 시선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제가 인정해야 될 건 인정해야 되는데요.
네네.
이재명 대표를 아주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좋아하는 분들이던 또는 시민사회처럼 비판적으로 정책적으로 지지하던 이재명 대표에 대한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고 또 정치검찰과 수구 언론이 굉장히 이재명 대표를 마녀사냥하고 악마화해서 이재명 대표를 싫어하는 국민도 꽤 많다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네. 예.
근데 그중에서 아예 가짜뉴스를 믿고 무조건 음해만 하는 사람이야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중도층이라든지 합리적 보수층에서도 반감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재명 대표도 민주당도 범민주 진보 세력도 나서서 훨씬 더 예전에 우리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New DJ plan 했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렇죠.
알고 보면 부드러운 남자, 저도 지금도 기억나는데요.
상당한 그 호소력이 있었거든요.
네.
빨갱이로 몰렸던 김대중이 알고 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대중경제 전문가다. 그런 작전으로 훨씬 더 이재명 대표께서 부드럽고 또 서민 중산층 친화적이고 또 다수의 2030이라든지 평범한 시민들과 격의 없이 어울리고 소통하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지금 이미지가 가려져 있는 거잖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안지 오래됐으니까 보면 굉장히 정책에 대해서 뛰어나고 재밌고 유머러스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하고 스스럼없이 어울리는 분인데 그런 이미지는 지금 안 알려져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그건 본인이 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민주당도 더 노력을 해야 되고요.
예.
그래서 반드시 중도층이나 중간층에 대한 외연 확대를 노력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김두관 후보님이나 정봉주 후보님은 사실 그동안 범민주 세력에서 큰 역할을 해오신 분들이잖아요.
예.
비록 경선 과정에서 불필요한 말을 저는 그분들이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의 경쟁이나 정책 경쟁이나 투쟁 경쟁, 혁신 경쟁을 한 게 아니라 사실은 조선일보라든지 수구 언론이 만들고 국민의힘 같은 극우 정치 세력이 공격하는 용어인 개딸이나 명탈이 같은 말을 쓰면 안 되는 건데 그런 불필요한 표현을 자극적으로 쓰면서 많은 당원들과 국민들에게 상처를 준 것이거든요.
예. 예.
근데
논란을 유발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좀 안타깝지만 그렇게도 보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다고 해서 내치해야 되냐?
예. 예.
아닙니다.
그럼요. 예.
그분들이 그동안 살아온 삶이 있고 또 당과 우리 민주에 기여하신 게 엄청 있거든요.
네.
좀 내키지 않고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그분들마저도 이재명 대표께서 잘 포용하고 또 소통해서 오히려 이제 그런 분들이 이재명 대표를 지키고 대통령 만들기 앞장서면 훨씬 더 감동적이고 국민들에게도 설득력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게 저는 반드시 더 노력해야 된다.
예.
지금은 개개인의 호불호나 개인의 감정에 지금 머무르실 때가 아닙니다. 날마다 나라와 국민이 죽어가고 있고 어찌 보면 광주 지역에 있는 시민단체 한 이름이 잠 못 이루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laughs> 예.
예, 잠 못 자는 사람들의 모임이 진짜 광주, 우리 뒷골 광주의 시민들의 모임이 있거든요. 저도 그 카톡방에 초대되어 있는데 진짜 잠을 못 이루고 TV를 지금 2년 반째 안 보고 계신 분들이 수두룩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자영업자들이라든지 서민들이라든지 자살률도 급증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네.
연체율, 폐업률 전부 사상 최악입니다. IMF급으로 지금 올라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똘똘 뭉쳐야 되고 몇 가지 이견이 있다 하더라도 빨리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 맞서는 대규모 항쟁이라든지 대규모 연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그런 부분을 앞장서서 이렇게 비판적이었던 분들이나 관계가 좀 멀어진 분들도 다 포용하는 노력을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어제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까지 이제 마쳐지면서 여당인 국민의힘도 이제 지도부가 다 구성이 됐고요. 더불어민주당, 야당인 더불어민주당도 이제 진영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한 30여 분 전에 서울에서 나오고 있는 보도를 속보 기사를 보면 오는 25일인가요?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국회에서 대표회담을 하기로 합의를 했다라고 공식적으로 좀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기자들에게요. 이 만남, 예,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총선 압승 후에 그렇게 야당 대표를 모욕하고 조롱하고 음해하던 윤석열 대통령도 결국 이재명 대표를 만나지 않았습니까? 만나기 싫어했겠지만 결국 만났고 이재명 대표 그 자리에서 윤석열 국정 운영의 문제점 잘 지적하고 특히 이 위기에 빠진 민생경제를 위해서 민생회복 지원금을 강력히 호소했는데 그런 것처럼 어쨌든 한동훈 대표가 얼마나 많은 논란과 문제점이 있습니까?
예.
하지만 그래도 만나야죠. 만나서 예를 들면 정치검찰의 과도한 정치 개입에 대해서도 지적을 해주셔야 되고 특히 지금 국민들이 기대하는 건 어쨌든 민생경제 회복이거든요. 그러면 민생회복 지원금 1인당 25만 원 전 국민에게 주는 게 제일 좋지만 안 되면 하이소득 코로나 때 두 번의 국민재난지원금이 줬는데 한 번은 모두에게 줬는데 한 번은 하이 전체 국민 88%한테만 지급이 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라도 합의를 해서 정말 위기에 빠진 서민 중산층들을 돕고 지역 경제를 확 살려내는 계기를 만든 이건 뭐라도 하나 합의를 해야 되는데 그걸 누가 리드를 하겠습니까?
예.
당연히 한동훈이야 이제 대표 참된 사람의 정치 초짜인데요. 이재명 대표가 리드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예, 예.
거기에다 채상병 특검법 한동훈 대표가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벌써 대표가 된 지 한 달이 넘어갔는데 법안조차 안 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약간 좀, 예, 태도를 바꾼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심지어는 안 내려고 지금 도망가려고 그러잖아요. 딱 이번에 여야 대표나 만나가지고 아유 우리 한동훈 대표님이 제안한 대로 바로 전격 수용하겠습니다 해버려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얼른 법안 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여야 간에도 당연히 협치와 대화가 필요한 부분이 있지만 한동훈 대표가 머리를 쓰면서 이렇게 정말 꼭 필요한 채상병 특검법이나 김건희 특검법이나 민생회복 지원금 같은 걸 거부하고 도망가려고 하는 것을 딱 붙잡아 놔버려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잘된 회담이다. 뭐 많은 국민들이 광주시민 입장에서는 한동훈 정말 너무 열받고 문제 많다 이렇게 생각하셨지만 그래도 제도 내에서는 안 만날 수가 없고 그렇다면 만나가지고 몇 가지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걸 관철시키는 계기를 만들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소장님의 말씀의 그 연장선에서 이 대표가 늘 좀 중요한 키워드로 강조했던 이른바 먹사니즘 문제, 민생 문제를 좀 대화의 테이블에 올려서 좀 구체화하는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예, 맞습니다.
국민들이 워낙 이제 지금 힘든 상황 아닙니까?
예.
자영업자분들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그 민생회복 지원금을 국민 1인당 100% 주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코로나 처음에 1차 재난지원금처럼요.
네.
근데 지금 여당이 이걸 무조건 반대하니까 그러면 2차 재난지원금처럼 국민들의 80%나 88%라도 주자. 그렇게라도 일단 타협을 해서라도 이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할 수만 있다면 사실 예를 들면 전남 강진군 같은 경우에 아동수당 정부에서 주는 10만 원에다가 60만 원을 아동수당으로 지역화폐로 지금 자체 지급하면서 출생률이 2배 가까이 뛰었거든요.
네.
지역화폐, 지역경제도 살아나고요. 그걸 한동훈 대표를 어떻게든 설득을 해서 좀 정부나 지자체가 적극 나서서 지역화폐를 대폭 늘리자. 그걸 아동수당으로 줄 수도 있고 청소년 수당으로 줄 수도 있고 또는 서민 중산층 수당으로 줄 수도 있는데요. 어떻게든 그런 부분을 좀 관철시키고 설득을 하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범국민적인 지도자로 다시 발전하는 계기도 될 것입니다.
네네.
왜냐하면 국민 입장에서는 지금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모든 경제 민생 지표가 최악입니다. 제가 지금 국회 앞에서 조용한 공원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이 국회 앞에도 공실이 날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참 서울의 한복판이라는 서울 여의도 한복판도 지금 이런 지경인데 지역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더.
맞습니다. 예, 부산 지역에서 올라온 보도를 보니까 부산 대구는 뭐 공실률이 뭐 30%도 넘어가고 그냥 아예 자영업이 초토화돼 버렸다는데요.
예. 네. 아유.
아마 우리 광주광역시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뭐 배달의 민족이 그 와중에 수수료 올리니까 우리 광주 일자리 재단이 나서가지고 배달의 민족으로 또 독립하자 이런 캠페인도 하잖아요.
예, 예. 더 힘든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장사도 안 되고 너무너무 어려운데 거기다 수수료를 대폭 올리는 게 맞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결국은 살기 위해서 우리가 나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예. 예. 자, 소장님, 이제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와 또 관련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광주 출신 정치인들의 자리가 지도부에는 한 자리도 없었습니다. 민형배 의원이 좀 실패하면서 이게 호남 정치, 민주당이 심장부라 일컬어지는 특히 호남에서도 광주의 정치가 중앙 무대, 특히 우리 민주당 무대에서는 상당히 변방으로 존재감이 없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이 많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여전히 우리 민주당에서는 민주당이 전국 정당으로 나날이 발전하고 있고 또 골고루 이제 전국적 지지를 받는 거의 유일한 정당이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예전에는 진보 정당들이 그런 면도 있고 지금 뭐 예를 들면 광주나 영호남에서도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진보당도 있지만 그보다 더 훨씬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게 이제 전국적 민주당이지만 민주당과 우리 범민주 진보 세력의 뿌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네.
당분간은 호남이죠.
예.
그리고 양무 호남 시무국가라고 했던 이순신 장군의 휘호도 절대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만 근데 이번에 민형배 의원님이 떨어졌느냐, 광주에서 유일하게 재선까지 성공하고 굉장히 선명성도 있고 또 이재명 대표랑도 굉장히 잘 소통이 되는데, 그래서 예, 맞습니다.
뭐 찐명으로 분류되는 이제 의원군데 예, 한 분이시죠.
그러니까 예, 그것을 호남 정치가 민주당 내에서 외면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그런 문제의식이나 서운함이나 또는 이건 비판할 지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들이 판단하기는 호남 정치는 여전히 민주당의 핵심이죠. 그다음에 호남 출신들이 서울이라든지 전국의 민주당의 곳곳에 있는 겁니다. 지금 광주, 전남, 전북에서 국회의원이 아니다 하더라도요.
네.
근데 민형배 의원님이 투쟁성도 있고 선명함도 좋은데, 예를 들면 일부 당원, 그다음에 지지자, 또 이번에 국민 여론조사도 있지 않습니까?
네.
민형배 의원님을 모르는 분이 여전히 많습니다.
아직은 좀 예, 인지도 면에서 다른 스타성 있는 국회의원들에 비해서는 약간 좀 아쉬움이 있다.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는군요.
예.
예.
예를 들면 한준호 의원은 전북에서 이제 반짝 1등을 했는데 그분도 전주 출신이잖아요.
네.
그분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로 맹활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서울 양평 고속도로 조작 사건으로요. 그러면서 일약 스타덤에 올랐거든요.
예. 거기서 이름을 상당히 많이 알렸죠. 또 MBC 아나운서 출신에다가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예를 들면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 맞서서 투쟁을 완전히 제대로 했거나, 아니면 이 정권의 비리를 제대로 밝혀냈거나, 아니면 민생 문제에 있어서 완전히 뭐 눈에 띄는 확실한 족적을 남겼거나, 예를 들면 우원식 국회의장 같은 경우도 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으로 맹위를 떨쳤잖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민형배 의원님 굉장히 좋은 분이지만 그런 면에서는 다른 후보들한테 좀 밀렸고 인지도가 떨어진 면이 있었다. 그래서 예,
워낙 그 상대 후보 이제 출마하신 분들이 이런 활약상들이 쟁쟁했기 때문에 <laughs> 뭐 민형배 의원도 나름대로 노력은 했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우리 당원들에게 어필을 하는데 부족함이 있었지 않냐 이렇게 보시는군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민형배 의원님이나 다른 우리 호남 의원님들이 방금 말씀드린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 맞서서 제일 최전선에 싸우고 또 민생경제를 살리는데 앞장서면요, 다음 지도부는 무조건 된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당연히 찍죠. 근데 그런 면에서 다른 후보에 비해서 좀 밀린 면이 있다.
예.
그래도 너무 아쉽죠. 아무튼 저희들이 더 분발하고 더 노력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광주 전남 사람으로서 아쉽지만 저희들이 더 발로 발로 뛰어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또 저희가 자주 우리 안 소장님 모셔서 예, 전국 현안과 관련된 쓴소리 또 단소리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